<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농장 체험하러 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왜냐면 닭장에 들어가시려면 이 방역복을 입어야 되거든요.
네.
예. 입으시고.
아, 준비해 놓으셨구나.
예, 예. 야, 오늘 이거 정말 좋은 건데. <laughs>
아, 새 거네.
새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뭘 하면 될까요?
예, 지금 사료부터 섞어서 이걸 이제 닭한테 먹여야 되거든, 그지?
네.
여기다 붓는 거예요. 이게 붓거든요. 이렇게. 이나 그렇고.
오, 엄청 많이 넣어주시네.
예, 예, 이제 이것도 찍어보세요.
어메, 다리, 아이.
예, 이놈이 이제 일부는 여기 나와서 요렇게 놓습니다, 이래. 어? 이봐요. 그죠?
어.
어.
오, 네.
따끈따끈하죠? 지금 한번 봐요.
오, 이제 나온 거예요?
지금 요 있잖아요. 예, 예, 방금 나온 거예요.
이거.
여기를 절로 가지고 갑시다. 내가 사료 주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 이렇게 보시면, 예. 이제 전에는 이 사료도 뭐냐면, 제가 바깥에 저기에 보면 저 나무 통이 있어요.
네. 네.
옛날 급이기 사료를 이렇게 옛날에 재래식을 다 그렇게 줬는데, 그렇게 주다 보니까 닭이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거야.
네.
왜냐면 이 안에 저런 통이 한 30개씩 들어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생각했는 게, 아, 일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네.
생각했는 게 이거예요.
오.
이렇게 요거 한번 당겨보세요. 여기 와서. 저쪽으로 왔어요.
저쪽으로.
요래, 그쪽 당겨보세요. 쭉 당겨보세요. 닭이 오죠?
와!
오죠? 뭐, 예, 쭉 당기세요.
네.
예. 한번 보세요, 여기야. 요렇게 올리면 아까 들어가 알 놓던 닭 있죠?
네네네.
예. 요렇게 약간 경선을 주니까 알이 굴러 나오는 거예요. 알도 깨끗하게.
그럼 왜 고개 내밀었어?
숨 쉰다고?
어머.
<laughs> 뒤에 안에 여기 몇 마리가 들어있거든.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먼저 들어간 놈은 꼭꼭 그런 거죠. <laughs>
아. 이거 말해도 돼요? 어디로 가면 될까요?
예, 여기 하면 저 앞에 저 세척장이 있어요.
저 넘어지면 안 돼요.
그래도 지금 요렇게 하면 돼요. 바구니처럼. 아니, 그러면 힘들어. 그렇지, 그렇지. 예.
나 이때까지
<laughs> 예, 예. 거기 놓고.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러면 여기다가 계란을 이렇게 넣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놔보세요. 아, 그래, 예, 예, 그렇게 놓으면 됩니다.
깨지면 안 돼. 깨지면 안 돼. 오, 깨끗해졌어요.
이제, 깨끗해졌지?
오, 네.
예, 이렇게.
오, 근데 안 깨지네요.
안 깨지죠? 안에 이제 솔로 막 이렇게 막 돌면서 하니까,
아, 솔로. 네.
이제 여기
아,
다 손으로 하나 하나를
네.
그렇게 넣는 거예요. 한번 넣어보실래요? <laughs>
네.
안 깨지는 물건도 깨지잖아요.
그래, 하나하나 해가지고 유정란이 좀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오늘 체험해보니까 네, 그만한 값어치가 있고 건강한 유정란을 다 같이 드시죠. <laughs> 못하겠어.